4월 18일 화요일 민수기 15장 1절로 21절 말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는 내가 주어 살게 할 땅에 들어가서 여호와께 화제나 번제나 서원을 갚는 제사나 낙헌제나 정한 절기제에 소나 양을 여호와께 향기롭게 드릴 때에 그러한 헌물을 드리는 자는 고운 가루 10분의 1에 기름 4분의 1 힌을 섞어 여호와께 소제로 드릴 것이며, 번제나 다른 제사로 드리는 제물이 어린 양이면 전제로 포도주 4분의 1 힌을 준비할 것이요, 숫양이면 소제로 고운 가루 10분의 2에 기름 3분의 1 힌을 섞어 준비하고 전제로 포도주 3분의 1 힌을 드려 여호와 앞에 향기롭게 할 것이요, 번제로나 서원을 갚는 제사로나 화목제로 수송아지를 예비하여 여호와께 드릴 때에는 소제로 고운 가루 10분의 3 에바에 기름 반 힌을 섞어 그 수송아지와 함께 드리고 전제로 포도주 반 힌을 드려 여호와 앞에 향기로운 화제를 삼을지니라. 수송아지나 숫양이나 어린 숫양이나 어린 염소에는 그 마리 수마다 위와 같이 행하되 너희가 준비하는 수효를 따라 각기 수효에 맞게 하라. 누구든지 본토 소생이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릴 때에는 이 법대로 할 것이요, 너희 중에 거류하는 타국인이나 너희 중에 대대로 있는 자나 누구든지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릴 때에는 너희가 하는 대로 그도 그리할 것이라. 회중 곧 너희에게나 거류하는 타국인에게나 같은 율례이니 너희의 대대로 영원한 율례라. 너희가 어떠한 대로 타국인도 여호와 앞에 그러하리라. 너희에게나 너희 중에 거류하는 타국인에게나 같은 법도 같은 규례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내가 인도하는 땅에 들어가거든 그 땅의 양식을 먹을 때에 여호와께 거제를 드리되 너희의 처음 익은 곡식 가루 떡을 거제로 타작마당의 거제같이 들어드리라. 너희의 처음 익은 곡식 가루 떡을 대대에 여호와께 거제로 드릴지니라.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 약속의 땅에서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법을 일러주십니다. 화제와 전제, 소제의 비율을 정해주시며 하나님과의 관계를 보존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십니다. 이스라엘은 가데스에서 불신했고 호르마에서 패배했지만 가나안 땅에 자신의 나라를 세울 하나님의 계획은 변함이 없습니다.
광야에서는 얻을 수 없고 가나안 땅에서만 얻을 수 있는 농산물을 소제 목록에 포함시킴으로 그 약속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임을 분명히 하십니다. 또한 그 땅에 가득한 우상숭배의 방식이 아닌 하나님의 소유, 거룩한 나라, 제사장 민족으로서 합당하게 나아가는 방식을 가르치십니다. 예배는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한 조건이 아닌 이미 선택하시고 만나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반응입니다. 화제로 드릴 동물의 종류와 규모에 따라 함께 드릴 곡식의 소제와 포도주 전제의 양을 적절히 안내해 주십니다. 약속대로 땅을 내어주신 하나님께 과도하게 경쟁적으로 예물을 바치지 않도록 제사의 예법 안에서 적절하게 드릴 수 있도록 가르치십니다. 화제에 참여하는 모든 이가 골고루 나누어 먹을 수 있는 식탁이 펼쳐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주신 것을 누리고 나누며 즐거워하는 그곳이 거룩한 제단입니다. 제사에 필요한 곡식과 과일과 기름을 약속하신 땅에서 풍성히 공급하시겠다는 신실한 약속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기 원하는 타국인들도 동일한 방식으로 나아올 수 있다고 하십니다. 이제 하나님의 나라는 혈통이나 출생지가 아니라 여호와를 향한 순종의 믿음에 따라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공동체 안에서 다양한 지체들과 두루 교제하고 있습니까? 거제는 들어 올리는 제사입니다. 선물을 받은 자녀들이 선물을 얼싸안고 기뻐 춤을 추는 것처럼 하나님이 양식을 주신 것에 감사하여 기쁨으로 반응하는 행동으로 양식보다 양식을 주신 하나님을 <laughs> 기억하는 제사입니다. 첫 열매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은 이후에 있을 추수의 열매들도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고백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는 것을 알 때 우리도 하나님을 기뻐할 수 있습니다. 주여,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예배의 기쁨을 누리고 그 기쁨을 이웃과 나누게 하소서. 제사 방식에 대해서 또 말씀을 하시네요. 13장, 민수기 13장부터 14장까지 나와 있는 내용이 그 비참하고 슬프고 아주 처절한 그 사건, 가데스 바네아에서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반역하여 하나님이 그들을 광야로 내모는 그런 원인이 됐던 바로 그 사건. 그 이후에 이제 잠깐 제사 얘기가 나와요. 지금 오늘 15장에는. 16장에도 또 뭐 여러 많은 반역 이야기가 <laughs> 나와요. 근데 이 오늘 말씀은 그 가나안에 들어갔을 때 제사를 이렇게 드려라 하는 내용이에요. 예, 그러니까 지금 당장 하라는 내용은 아니죠. 그래서 심판을 하시고 광야로 내몰았다 해도 다시 40년 후서부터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제사를 이렇게 드릴 거라고 말씀하시는 거를 보면 확실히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시는 건 맞는가 보다. 그걸 알 수가 있죠. 예. 우리는 기독교인이잖아요. 오늘날 21세기를 살고 있는 우리들은 예수를 믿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를 제외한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유대인들은 아닙니다. 우리가 유대교인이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이제 희생 제사는 끝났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구약에 나와 있는 유대교인들의 그 제사는 우리가 안 합니다. 당연히 할 필요가 없고, 따라서 이 제사 내용을 굳이 이렇게 자세하게 알 필요도 없고 기억할 필요도 없습니다. 단지 이 제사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의미를 우리가 빼내야죠. 중요한 것은 가나안에 반드시 들어가게 하신다. 왜냐? 가나안에 있는 그 농산물의 그 재료로 제사를 드리라고 명하셨잖아요. 당연히 가나안에 들어가야 하는 거잖아요. 예, 소제가 이제 곡식으로 드리는 그 제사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을 좀 더 헤아릴 수 있는 게, 전에도 말씀하셨지만 이 말씀에서도 타국인들에게도 같은 율례다 말씀을 하셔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라도 다른 지역에 있는 사람이라도 들어와 있으면 하나님을 섬기겠다 하면 똑같은 율례를 적용한다 이거죠. 이스라엘 백성이나 뭐 타인종이나 들어와서 똑같이 하나님을 섬길 수 있도록 하는 거죠. 이것은 임시적인 법이 아니고 예수님께서 완성하실 때까지 지켜져야 하는 영원한 율례라고 오늘 성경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도 분명히 나와 있어요. 이렇게 하나님 나라는 이스라엘만의 나라가 아닌 거예요. 이스라엘은 증인이에요. 증인. 먼저 지키고 먼저 살고 먼저 누려서 이웃들에게 하나님 믿고 사는 축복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고 하나님께 합당한 백성의 도리를 어떻게 보여줄 것인가, 그거를 알려주는 게 바로 제사장 나라로서의 이스라엘의 존재 목적입니다.
이스라엘에 드릴 화제, 즉 번제와 희생제를 어떻게 드려야 하고 그와 함께하는 소제와 전제를 어떻게 드려야 할 것인가, 뭐 이렇게 얘기를 계속하고 있는데, 종류별로 그 의미가 다르죠. 서원을 이행할 때, 자원에서 낙헌제로 드릴 때, 절기의 제사를 드릴 때 이 제사들을 하고 있는데, 뭐 중요한 건요, 목적은 하나예요. 목적은 여호와께 향기롭게 하기 위해서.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그 곡식을 뭐 드시겠어요? 번제는 태워버리는 거니까 뭐 탄 냄새가 나는 것밖에 없고요. 성전에 이렇게 드려지는 제사물들은요, 그냥 화목제는 다 같이 나눠 먹는 거고, 다른 제사물들은 다 제사장 몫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신이시고 영이시잖아요. 그러니까 이 제사를 드린다는 것은 결국 마음을 드린다는 거예요. 우리는 옛날에 제사 드릴 때 그 귀신이 들어와서 제사상에 있는 밥을 먹고 간다. 그 재밌었던 게, 제삿날이 되면은 밤에 이제 12시에 문을 열어요. 대문을 열고, 그리고 들어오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절을 하죠. 왔다고 생각하고 절을 하고, 그리고 또 중간에 물에다가 밥 말아서 드려요. 그리고 또 절을 해요. 더 드시라고. <laughs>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안녕히 가시라고 또 절을 합니다. 그렇게 어릴 때 그렇게 제사를 드린 기억이 생생합니다. 어린 제 마음으로는 아, 진짜 그 귀신이 왔다가 가나 보다, 조상 귀신이 왔다가 가나 보다 생각을 했어요. 참 그런 거 보면은 우리나라 사람들은 정말 종교심이 가득한 민족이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근데 고대 이스라엘 제사 의식도 상상해 보면 뭐 부득불 이렇게 절을 했다는 기록은 없어요. 절을, 하나님은 형상이 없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절을 어디다 해야 될지 모르는 거죠. 네. 절은 사람한테 하면 돼요. 네. 높은 사람한테, 존경하는 사람한테 절하면 됩니다.
중요한 건 마음인 거죠. 그 마음의 그 표현이 손을 들거나 뭐 엎드리거나 어디를 향해든지 하여간 마음속에 있는, 즉 내 앞에 하나님이 계시다라고 생각을 하고 엎드릴 수 있죠. 손을 들고 항복, surrender, 순종을 헌신하고 하나님을 경배할 수 있죠. 근데 그때 항상 제사가 있었다는 거죠. 제사. 오늘날 현대인들은 제사물이 뭘까요? 돈이죠, 돈. 물질로. 이 과거에는 농산물 또는 뭐 짐승, 수확물 이런 것들 제사물로 드렸죠. 정성을 담아서, 믿음을 담아서 드리는 거죠. 오늘날에는 정성을 담아서, 믿음을 담아서 나의 수입의 일부를 드리고 또 잘 모아서 하나님께 감사 헌금을 드리죠. 그것이 교회 운영비에 사용되고 또 사역자들의 생활비에 사용되는 것은 두 번째 문제고, 그 헌금을 드릴 때 헌금에 담겨있는 나의 진실, 나의 헌신의 마음을 하나님이 받으시는 겁니다. 헌금은 하나님께 드리는 거죠. 이 의미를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자들이 복이 있습니다. 헌금이 어떻게 쓰여질까? 아, 교회는 돈 많잖아요. 이렇게 이제 잘 모르는 사람들이 얘기를 하는데, 교회로 모아지는 헌금은 모든 것들에 다 사용되고, 그리고 계속 이웃을 위해서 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됩니다. 쑥 들어왔다가 쑥 빠져나가는 거죠. 계속 그렇게 돌아가야지 교회에 계속 모여지면은 고인물이 되고 썩은 물이 됩니다. 하나님은 계속 채우고 계속 내보내는 일을 하실 거예요. 그런 교회가 건강한 교회입니다. 여러분이 드리는 예물, 여러분이 드리는 헌신의 예물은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